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차량으로 현재 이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색상의 long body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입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 이십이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아이보리 색상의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Paddle shift와 adaptive cruise control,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팔천팔백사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Around view 모니터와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하단 전동 트렁크입니다. 상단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